신의주는 이미 국가의 기능이 사라진 땅이었습니다. 장마로 무너진 제방은 도시 전체를 집어삼켰고 배급 체계와 행정 조직은 흔적도 없이 붕괴되었습니다. 굶주린 주민들은 서로를 경계하며 생존을 위해 움직였고 무장 집단이 거리를 장악한 채 법과 질서를 대신했습니다. 누구도 도움을 기다릴 수 없는 곳, 그곳은 더 이상 도시가 아니라 공포와 혼란이 뒤섞인 무정부 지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국가가 사라진 그날, 신의주에서는 어떤 사건이 시작되고 있었을까요? 제 이름은 박진혁입니다. 나이는 36, 평양 중구역에서 태어나 3대째 당 간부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경제학부를 졸업하고 대외경제성 과장으로 일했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중국 출장 서류가 늘 쌓여 있었고 제 주머니에는 외화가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평양에서 아파트를 배정받았고 부서 공용 승용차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 창문으로는 대동강이 보였고 저녁이면 류경호텔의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체제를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당이 저를 키워주었고 국가가 저에게 특권을 주었으니까요. 중국 단둥에 출장을 갈 때면 저는 북한 무역대표로서 중국 상인들과 거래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박 과장님이라고 불렀고 저는 그 호칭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제 외화벌이 실적은 부서에서 늘 상위권이었습니다. 승진도 곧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5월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부서 내 정치적 라이벌이 저를 모함했습니다. 중국 출장 중 불순한 자본주의 문화를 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터무니없는 거짓말이었지만 아무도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조사가 시작되었고 저는 매일 밤 보위부에 불려다녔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무엇을 봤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한 달 후 발령이 났습니다. 신의주 당지역위원회 선전부 부부장. 평양에서 신의주로, 중앙에서 지방으로, 실무과장에서 한직 부부장으로의 좌천이었습니다. 제 손에 쥐어진 발령장을 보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일시적인 불운이라고 믿으려 했습니다. 신의주에서 몇 년 지내다 보면 다시 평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문제는 제 딸 수진이었습니다. 12살 수진이는 평양 소학교에서 우등생이었습니다. 아이는 신의주 전학을 싫어했지만 저는 수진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괜찮다. 아빠가 곧 다시 평양으로 돌아올 거야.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2024년 6월 초 저와 수진이는 평양역에서 신의주행 열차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멀어지는 평양 거리를 보며 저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평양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요. 신의주에 도착한 첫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 지역위원회에서 배정받은 숙소는 평양의 제 아파트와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낡은 3층 건물의 2층, 페인트가 벗겨진 벽과 삐걱거리는 나무 바닥이었습니다. 창문으로는 압록강이 보였지만 그 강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둡고 탁했습니다. 수진이는 방 한구석에 앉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전부 부부장으로서의 제 일은 단순했습니다. 주민사상 교육 자료를 검토하고 월례 강연회를 준비하고 상부에 보고서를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평양에서 중국 무역을 담당하던 제게는 너무나 무의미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이것도 잠시뿐이라고 실적을 쌓으면 다시 평양으로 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2024년 7월 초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여름비였습니다. 하지만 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틀, 사흘, 나흘, 일주일이 지나도 하늘은 계속 물을 쏟아냈습니다. 압록강의 수위가 눈에 띄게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피해가 경미하다고 반복했지만 저는 창밖으로 누런 흙탕물이 강둑을 넘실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7월 중순, 드디어 제방이 무너졌습니다. 압록강의 흙탕물이 신의주 저지대를 덮쳤습니다. 당 지역위원회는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저는 그 회의실에서 처음으로 북한의 진짜 모습을 보았습니다. 위원장은 상부에 보고할 문서만 신경 썼고 다른 간부들은 자기 가족 피신만 걱정했습니다. 구호 대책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비축 식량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평양에서 듣던 선전과 이곳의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며칠 후 홍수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수천 명이 집을 잃고 산비탈 천막촌으로 피신했습니다. 저와 수진이도 숙소를 떠나 천막으로 옮겨야 했습니다. 배급은 끊겼고 시장마저 물에 잠겼습니다. 수진이는 굶주림에 점점 말라갔습니다. 아빠, 배고파요. 아이의 그 말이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저는 평양에서 당 간부였지만 이곳에서는 굶주리는 딸에게 밥 한 그릇 구해주지 못하는 무능한 아버지였습니다. 천막촌에서 저는 처음으로 진짜 북한 인민의 삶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분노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당에 대한, 국가에 대한, 그리고 평양에서 온 저 같은 간부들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홍수가 시작된 지 2주일이 지나자 신의주는 더 이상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배급 체계는 완전히 무너졌고 당 창고마저 물에 잠겼습니다. 굶주린 인민들의 절규가 천막촌을 가득 채웠습니다. 처음에는 애원이었습니다. 동무, 식량 좀 나눠주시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애원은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밤 굶주린 주민들이 당 창고를 습격했습니다. 보위부원들이 막으려 했지만 수백 명의 인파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창고 문을 부수고 남은 식량을 약탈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천막 안에서 밖의 함성 소리를 들으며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량 약탈이 아니었습니다. 체제에 대한 반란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당 지역위원회 위원장 한철수가 주민들의 습격을 받아 도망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쌀 두 가마니를 자기 집에 숨겨뒀다는 소문이 돌았고 분노한 주민들이 그의 집을 포위했습니다. 위원장은 뒷문으로 겨우 탈출했지만 그의 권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당의 권위가 쌀 두 가마니보다 못한 세상이 왔구나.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보위부원들마저 하나둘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들도 가족이 굶주리고 있었고 더 이상 월급도 배급도 나오지 않는 조직을 위해 목숨을 걸 이유가 없었습니다. 보위부 사무실은 텅 비었고 그곳에 걸려있던 수령님 초상화만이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평양에서 TF팀이 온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었습니다. 중앙에서 왔으니 질서를 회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7월 하순 트럭 3대에 나눠 탄 TF팀이 신의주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달랐습니다. 잘 먹은 얼굴에 깨끗한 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광장에서 외친 첫마디는 식량 배급이 아니었습니다. 반동분자 색출과 규율 확립이었습니다. 그날 밤 총성이 울렸습니다. TF팀이 야간 순찰을 나갔다가 자강도에서 넘어온 무장 집단과 마주친 것입니다. 자동 소총 소리가 어둠을 갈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TF팀은 단 한 명도 숙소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그들은 새벽에 몰래 신의주를 빠져나갔습니다. 평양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국가가 우리를 버렸습니다. 그날부터 신의주는 진짜 무정부 상태가 되었습니다. 무장 집단이 거리를 장악했고 굶주린 사람들은 서로를 짐승처럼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에서 평양 출신 당 간부라는 제 신분은 보호막이 아니라 표적이라는 것을요. TF팀이 도망간 후 천막촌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이 저를 향했습니다. 저 평양놈이 식량을 숨겼을 거야. 저런 당 간부들이 우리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 속삭임이 저를 에워쌌습니다. 평양에서 왔다는 것, 당 간부였다는 것, 그것이 이제 저를 죽일 수도 있는 낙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세 명의 남자가 제 천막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홍수 전에는 평범한 노동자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의 눈에는 굶주림과 분노밖에 없었습니다. 박동무, 당신 평양에서 왔죠? 당 간부였다면서요? 식량 좀 나눠주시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거짓말 마시오. 평양놈들은 다 숨겨놨어. 그들이 제 천막 안을 뒤지려 할 때 수진이가 기침을 했습니다. 영양실조로 약해진 아이의 몸은 작은 감기도 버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침 소리에 남자들이 잠시 멈칫했고 저는 그 틈에 그들을 밀어내고 천막 입구를 막았습니다. 제발, 제 딸이 아픕니다. 우리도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남자들은 저를 노려보다가 결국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다시 올 것이라는 것을. 그날 밤부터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천막 밖에서 발소리가 들릴 때마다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수진이를 껴안고 어둠 속에 앉아 있으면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제가 평생 믿었던 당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충성했던 국가는 왜 저를 버렸습니까? 김일성 종합대학을 나와 대외경제성 과장까지 했던 제가 왜 이런 천막 안에서 굶주린 딸을 안고 죽음을 기다려야 합니까? 무장 집단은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낮에 천막촌을 순찰하며 보호세를 걷었습니다. 식량이든 돈이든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내놓으라고 협박했습니다. 저항하는 자는 끌려갔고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그 무장 집단의 우두머리가 제 천막을 찾았습니다. 소총을 어깨에 맨 그는 썩은 이를 드러내며 웃었습니다. 평양에서 온 박동무라고. 당 간부 양반이 여기서 뭘 하시오? 저는 최대한 낮은 자세로 대답했습니다. 저도 좌천당한 몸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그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평양놈이 맨주먹으로 왔을 리 없지. 내일까지 식량 사흘치 아니면 외화를 내놓으시오. 안 그러면 저 딸년이라도 우리 일손으로 데려가겠소. 그는 수진이를 힐끗 보며 떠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에 남아있으면 저와 수진이 모두 죽습니다. 체제를 믿었던 제가 바보였습니다.
이제 저를 지킬 수 있는 것은 국가도 당도 아닌 오직 저 자신뿐이었습니다. 저는 수진이의 손을 잡고 속삭였습니다. 수진아, 우리 여기서 나가자. 아빠가 꼭 살려줄게. 탈출을 결심한 다음 날, 저는 과거 중국 출장 때 알았던 밀수업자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리성호, 신의주와 단둥을 오가며 밀무역을 하던 자였습니다. 저는 천막을 나서며 수진이에게 말했습니다. 절대 밖에 나오지 마. 아빠가 돌아올 때까지 여기 숨어 있어. 아이는 겁에 질린 눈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신의주 시장은 지옥이었습니다. 홍수에도 살아남은 건물들은 이제 약탈자들의 표적이 되어 있었습니다. 곳곳에서 연기가 피어올랐고 사람들은 남은 물건을 두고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혼란 속을 뚫고 리성호가 은신처로 쓰던 폐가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그는 그곳에 있었습니다. 살아있었습니다. 리동무 나요. 박진혁이요. 저를 알아본 그의 얼굴에 경계심이 떠올랐습니다. 박 과장, 당신이 왜 여기? 저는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나와 내 딸을 강 건너로 넘겨주시오. 얼마든지 주겠소. 그가 비웃었습니다. 돈? 지금 돈이 무슨 소용이오? 저는 품속에서 제가 평양에서 가져온 마지막 재산, 중국 위안화 500위안을 꺼냈습니다. 이건 진짜 외화요. 중국에서 쓸 수 있소. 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위안화는 여전히 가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요구했습니다. 지금은 위험해. 강에 무장 집단들이 득실거려. 1000위안은 있어야 해. 저는 절망했습니다. 제게는 500위안이 전부였습니다. 리성호가 제 표정을 읽었습니다. 그럼 절반은 중국 땅에서 주시오. 내 친구가 단둥에 있소. 그에게 나머지를 주면 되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오늘 밤 자정, 서쪽 폐부두에서 만나시오. 그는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천막으로 돌아가는 길에 불타는 시장을 지나쳤습니다. 제가 2달 전 처음 신의주에 왔을 때 지나쳤던 그 시장이었습니다. 그때는 비록 평양보다 초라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었습니다. 이제 그곳은 약탈자들이 건물에 불을 지르며 마지막 남은 것들을 훔쳐가는 폐허였습니다. 자정이 가까워지자 저는 수진이를 깨웠습니다. 수진아, 일어나. 조용히 해야 해. 아이는 열이 있었지만 묵묵히 일어났습니다. 저는 아이를 업고 천막 뒤쪽을 조용히 찢었습니다. 무장 집단의 순찰을 피해 어둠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폐부두까지 가는 길은 악몽이었습니다. 곳곳에서 비명소리가 들렸고 총소리가 가끔 어둠을 갈랐습니다.
폐부두에 도착했을 때 리성호는 이미 와 있었습니다. 낡은 목선 한 척이 어둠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어서 타시오. 그의 목소리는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수진이를 배에 올리고 따라 올랐습니다. 엔진이 털털거리며 시동이 걸렸습니다. 배가 천천히 압록강으로 나아갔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신의주가 붉은 불빛 속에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2달간 지옥을 견뎌낸 그곳이 이제 정말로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배가 강 중심으로 나아갈수록 제 심장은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7월 말 압록강의 물은 여전히 흙탕물이었습니다. 홍수의 흔적이 아직 가시지 않은 강은 검고 차가웠습니다. 수진이는 제 품에 안겨 떨고 있었습니다. 아빠, 무서워요. 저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참아. 곧 안전한 곳에 도착할 거야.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저 자신도 안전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리성호는 계속 뒤를 돌아보며 초조해했습니다. 그의 불안이 저에게도 전염되었습니다. 배가 강의 절반쯤 지났을 때 저 멀리서 또 다른 엔진 소리가 들렸습니다. 리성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제기랄, 강도들이요. 어둠 속에서 더 큰 배가 나타났습니다. 그 배에는 5명의 남자가 타고 있었고 그들은 몽둥이와 칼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배가 우리 배 옆에 붙었고 2명이 뛰어넘어왔습니다. 멈춰라. 가진 거 다 내놔. 리성호가 애원했습니다. 살려주시오. 저는 그냥 뱃사공일 뿐이요. 하지만 강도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놈이 제 옷깃을 잡아채며 소리쳤습니다. 이 새끼 평양 말씨 쓰네. 돈 어디 숨겼어? 저는 품속에 위안화를 꺼내 그들에게 던졌습니다. 이게 전부요. 제발 우리를 보내주시오. 강도가 돈을 주워들고 비웃었습니다. 겨우 이것밖에? 거짓말하지 마. 그때 리성호가 갑자기 품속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권총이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강도를 향해 총을 겨눴습니다. 물러서 안 그러면 쏜다. 하지만 강도가 더 빨랐습니다. 칼날이 번쩍이며 리성호의 팔을 그었습니다. 비명과 함께 권총이 물속으로 떨어졌습니다. 리성호가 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강도들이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중국 공안이었습니다. 강 건너편에서 경고 사격이 날아왔습니다. 순간 모든 것이 혼돈이 되었습니다. 강도들은 당황했고 중국 공안은 계속 총을 쏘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수진이를 끌어안고 배 난간으로 달려갔습니다. 수진아, 날 꽉 잡아. 숨 크게 들이쉬어. 저는 아이와 함께 7월 말에 차가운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물속은 얼음장이었습니다.
홍수가 지나간 압록강은 여전히 차갑고 탁했습니다. 저는 한 팔로 수진이를 끌어안고 다른 팔로 필사적으로 물을 헤쳤습니다. 위에서는 여전히 총소리가 울렸지만 저는 오직 앞만 보고 헤엄쳤습니다. 중국 쪽 강둑, 저 어둠 속의 불빛을 향해 팔을 저었습니다. 수진이가 물을 마시며 기침했습니다. 아빠. 저는 더 세게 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더. 제 폐가 터질 것 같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배운 경제학은 아무 쓸모가 없었습니다. 대외경제성 과장 경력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오직 제 두 팔과 두 다리 그리고 살아야 한다는 본능만이 저와 수진이를 살렸습니다. 마침내 제 손이 강둑의 진흙을 움켜쥐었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물에 젖은 몸으로 중국 땅에 올랐을 때 저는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우리는 불법 월경자였습니다. 중국 공안에게 발각되면 즉시 북송될 운명이었습니다. 저는 수진이를 업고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단둥 변두리에 버려진 공장지대, 그곳이 우리의 첫 은신처가 되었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는 움직였습니다. 쓰레기통을 뒤져 음식을 찾았고 빗물을 받아 마셨습니다. 수진이는 점점 말라갔습니다. 아빠, 평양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아이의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평양은 이제 우리가 돌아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돌아가는 순간 저는 월경죄로 정치범 수용소에 갈 것이고 수진이는 고아원으로 보내질 것이었습니다. 과거 제가 중국 출장 때 거래했던 상인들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저를 알아보고도 못 본 척했습니다. 어떤 이는 대놓고 말했습니다. 박 과장, 아니 이제 박 과장도 아니지. 당신 불법 체류자요. 내가 당신을 도우면 나도 문제가 돼요. 썩 꺼지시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제 지위는 북한 땅에서만 의미가 있었다는 것을. 이곳에서 저는 그저 쫓기는 범죄자일 뿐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할 줄 알았지만 조선족들은 제 평양 억양을 금방 알아챘습니다. 일용직 일자리를 구하려 해도 신분증이 없으면 불가능했습니다. 저는 김일성 종합대학을 나온 경제학도였지만 이곳에서는 쓰레기를 줍는 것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공안의 단속이 있었습니다. 저는 수진이를 안고 폐건물 지하로 숨었습니다. 위에서 발소리가 들렸고 손전등 불빛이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저는 수진이의 입을 막고 숨을 죽였습니다. 공안이 지하를 수색했지만 다행히 우리가 숨은 구석까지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 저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중국에 더 이상 머물 수 없다고. 저는 조선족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탈북자를 돕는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목사님은 저를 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요즘 단속이 심해서 위험하오. 하지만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요. 그는 브로커를 소개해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대신 비용이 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가족 중에 한국에 먼저 간 사람도 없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목사님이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그럼 한국 가서 갚으시오. 브로커 비용은 나중에 한국에서 일해서 보내면 돼요. 하지만 조건이 있소. 당신이 한국 가서 정착하면 다른 탈북자들을 도와야 하오. 저는 그 순간 처음으로 희망을 보았습니다. 1년 가까이 중국 땅에서 짐승처럼 숨어 지내던 저에게 한국이라는 두 글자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저는 목사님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반드시 그러겠습니다. 제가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된다면 반드시 다른 분들도 돕겠습니다. 브로커의 안내로 시작된 여정은 악몽이었습니다. 중국 남부를 거쳐 동남아시아로, 그리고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기까지 석 달이 걸렸습니다. 그 석 달 동안 저는 화물차 짐칸에 숨고 정글을 걷고 가짜 서류를 들고 검문을 통과했습니다. 수진이는 더 이상 12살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의 눈에서 어린아이의 순수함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2025년 3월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가는 동안 제 다리가 떨렸습니다. 이것이 정말 현실인가? 국정원 직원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박진혁 씨, 수고하셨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수진이도 울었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하나원에서의 석 달은 제 인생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세끼를 먹을 수 있었고 밤에 안전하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수진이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학교에 다닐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한국 사회 적응 교육을 받으며 이곳의 시스템을 배웠습니다. 자본주의, 민주주의, 인권, 자유. 제가 북한에서 배웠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하나원 기숙사 창문으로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24시간 편의점에 불빛이 보였고 자유롭게 다니는 자동차들이 보였습니다.
아무도 제 신분을 검열하지 않았고 아무도 제가 어디로 가는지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자유구나. 제가 평양에서 특권으로 누렸던 것은 자유가 아니라 그저 조금 더 긴 목줄이었을 뿐이라는 것을. 하나원을 수료하고 저는 서울에 정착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무역회사에서 중국어 통번역 일을 시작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졸업장은 한국에서 인정받지 못했지만 제 중국어 실력만큼은 인정받았습니다. 수진이는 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아이는 적응하느라 힘들어했지만 조금씩 웃음을 되찾아갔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흐른 뒤 저는 그 무역회사에서 정식 직원이 되었습니다. 월급은 평양에서 제가 받던 특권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 돈은 제가 정직하게 번 돈이었습니다. 누구에게 뇌물을 주지 않아도 되고 누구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돈이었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수진이와 함께 작은 원룸에서 살았습니다. 평양 아파트보다 훨씬 작았지만 이곳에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지금 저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주말마다 탈북자 정착 지원 단체에서 봉사합니다. 새로운 탈북민들에게 한국 생활을 알려주고 일자리를 구하는 것을 돕습니다. 제가 목사님께 받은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어제 새로운 탈북민이 제게 물었습니다. 박 선생님, 북한이 그리우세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평양의 아파트는 그립습니다. 대외경제성 과장 명함도 그립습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자유가 없으니까요. 저는 이제 압니다. 특권은 자유가 아니라는 것을. 진짜 자유는 두려움 없이 잠들 수 있는 것, 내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 그리고 내 딸이 웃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요.